구 번 문제 중요한 문제. 이거 음, 난이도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개념적으로 중요한 문제야. 자, 구 번 이 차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오보다 크다. 그지? 자, 문제에서 뭐라 하냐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다 라는 요 이 차 부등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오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지. 자, 야, 문제에서는 지금 뭐라 그랬냐면 얘가 우선 이 차 부등식이래. 최고차항의 계수가 미지수인데 차수 지장 있잖아. 그럼 무슨 말이야? 이 이 차 부등식이라 말하는 무슨 말? a는 영은 아니다지. 그럼 a는 양수 아니면 음수겠네. 야, 근데 생각해봐. 야, 이 부등식을 풀었으면 뭐가 나와야 돼? 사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뭐가 나왔어? 큰 크작작이 나왔잖아. 그지? 어? 그러면 이거 뭐 됐단 얘기야? 한번 뒤집혔단 얘기네? 아, 요 상태에서 a는 무슨 수, 무슨 수구나? 음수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. 오케이? 이해되시겠음? 그럼 이렇게 되겠지. 야, 얘를 양변 a로 나누고 생각해도 되지만 결국은 이거야. 그러면 야, 그럼 이 거꾸로 가는 거야. 이제 얘가 미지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럼 이렇게 가자고. 야, 얘 가지고서 뭘 만들어?
그 C.
어, 부등식을 만들어봐. 그럼 얘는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오란 얘기잖아. 그럼 얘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오. 그지? 이거에 영보다 크다였거든? 근데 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가 돼야 돼? a가 돼야 되지. 그러니까 이거 이 차 방정식에서 했던 건 똑같은 거야. 그러면 난 여기서 양변에 a를 곱하겠어? 그럼 a를 곱하는 순간 a가 무슨 수라는 결론이 나왔었으니까. 음수라는 결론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이해되냐? 그러면 얘하고 누구하고 얘하고 뭐 해야 돼? 같아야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얘 전개하면 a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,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오에이가 영보다 작다니까 너하고 얘는 완벽하게 같아야 한다고. 그럼 a는 a끼리 똑같고, 그럼 결론 b는 마이너스 사에이가 될 거고 c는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아까 이미 찾아놓은 거 a는 음수가 되는 거고. 이게 최종 결론이야. 자, 이때 뭘 찾아라? 자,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지. 그지? 야, 어, 이것도 또 막 전개해서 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맨날 얘기했던 거 뭐가 보여?
또
통통해 보이잖아. 그럼 우선 얘 살짝 치환해버리자고. large x라고. 그럼 요 부등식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요 부등식을 풀어잖아. 이거 훨씬 편할 거 아니야. 야, 그 다음에 야, A는 뭐 바꿀 게 없고 B는 마이너스 사에이니까 얘는 라 x제곱에 B 대신에 마이너스 사에이 들어가면 플러스 사에이엑스가 되고, 그지? C 대신에 마이너스 오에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될 건데, 자, 야, A 나, 양변 약분해버리자고. 날려버리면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오고 영이고 a는 음수였으니까 부등호 다시 뒤집히고. 되겠음? 오케이?
사 아니에요?
어디가?
이로 나눠서.
어, 왜 저기 왜 a가 됐냐? 되지? 그럼 얘 인수분해 되겠네. 어떻게? x 플러스 오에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. 그지? 그러면 네가 근이 마이너스 오고 네가 일이니까 아, x는 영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오에서 일 사이. 근데 우리 large x가 필요한 게 아니잖아. 뭐가? small x 값이 필요하니까 여기다가 x 마이너스 이만 다시 복귀시켜주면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얘는 x는 양변에 이 더해버리면 마삼, 삼. 정답 너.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되겠으면 정답 몇 번이야? 삼 번 이렇게 나온다고. 되겠지?